네, 아침 먹으러 갑니다, 여러분.
어디로?
저도 모르는데요. 네, 함박스테이크 아세요?
그냥 조식 먹을 걸 그랬나? 이거 아침 먹는 사람 많겠는데? 저 로코모코랑 뭐 먹지? 콜라 같지 않아? 종이컵에 주는 거. 우리 왜 듬뿍 찍어 먹어?
맛있지?
느끼한 것만 먹고 있네.
어? 여기 뭐 곧 나가는 건가 보지?
뭔가? 괌 자체에 내비가 없다며.
사인키가. 그냥
차시 추가를 샀어야 되네. 차수가 엄청 적네.
아니요, 이거 난 숫자가 따로 안 보였었는데. 사람들 지나고 가는데? 아니야, 불 켜있어, 안에.
아, 그래? 돈 내야 되는 거야? 이런 데도 <laughs> 안마기가 있네?
여기가 아까 우리 올라왔던, 들어왔던 길이야.
응.
점, 점, 점 느낌인데?
예쁘다. 뭔 점 느낌이야. 날개 근데 한국이랑 비슷한 거 같은데? 찾아야 된대. 야, 이렇게 빼곡빼곡 들어있는데 어떻게 찾냐?
이런 거
오빠는 진짜 취향이 정말 한결같다.
봐봐, 나 이거 맞을 것 같지?
근데 찌찌가 다 보일 것 같은데?
어쩔 수 없지. 이건 라지, 이건 에스엠.
아니. <laughs> 누가 그 사이즈 말하는 거야.
근데 쪼리로 살 거야? 아니면 그냥?
쪼리 아니어도 되고.
근데 너무 스폰지 아니야 이거?
오빠가 좋아하는 타이거 슈가.
아, 먹을까?
지금? 먹을 거야?
한 먹을까?
먹어. 하나만 해서 같이 먹자.
해보겠습니다.
야, 너 파미는?
어, 맞다, 파미.
여기 있잖아.
야, 너 겁나 웃긴다.
뭐가?
겁나 웃긴다, 너.
<laughs> 뭐가?
어휴, 와.
<laughs> 진짜 봐줬어요? 너무 좀 남자일 것 같지 않아? 뭘 좋을까? 너 제대로 안 찍고 있었어. 근데 여긴 확실히 좀
안 들어갔다고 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와, 유리도 진짜 깨끗하다. 여긴 발코니가 진짜 넓어, 오빠.
여기 아까 카드 꽂으니까.
변기. 어? 오빠, 침대랑 여기 연결돼.
응?
샤워실이 있고, 이쪽에, 오, 저 받침대도 있고. 뭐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
세면대가 있고, 그리고 침대랑 연결이 돼요. 그리고 이 좋습니다. 커피 머신이 있고, 음료도 되게 많아. 이게 일 회 무료야? 스타벅스 거야. 근데 확실히 깨끗하다. 여기 비교가 되네. 딱. 고급지다.
세심하네.
디얼 은비추.
이게 돌아서 가야 되는 건가?
어. 분수쇼를 여기서 봐도 되겠는데? 수영장에서 분수쇼를 한대.
아,
그래도 좋다. 그치? 뷰 너무 좋은데? 차가워? 차가워?
뭐야? 여긴 근데 뭔가 수영하고 있어? 수영하고 있냐고.
맡겨, 맡겨, 그렇지, 맡겨.
요거야. 애기 탔네. <laughs>
저죠? 어, 감사합니다. 이거 먹을 것 같아.
짠.
거의, 아, 네, 한 번 더.
망고 주스. 뭐, 어, 파인애플?
아우, 음, 어, 외국 사람이 하이네킨이라고 하더라고.
맞아?
하이네 좋아.
아니, 그, <laughs> 아니, 그 이랬어?
하이네. 응, 못 먹겠어. 부셔 먹어야 돼. 아, 두 개, 메인, 이거 음식 두 개씩 큰일 날 뻔했다. 아, 먹어. 뼈다, 이거. 야, 음식 하나도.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한눈에 다 보여서 좋긴 하네.
응. 아, 여기 정면에 있는 방들이 되게 좋겠다.
응.
짠. 망고랑 초코를 같이 먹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. 단짠이 아니고 달고 시큼해.
아, 그냥 반응이고.
<laughs>
이거 안 먹을 거지?
응.
난 리틀 비트.
리틀 비트. 뭐 그런 게 있어? 용량만 되면 되는
자, 어디를 보실까요?
괌 프리미어 아울렛이요?
네, 그거는 좀 조절해 주시고.
여기?
타미랑 캘빈 클라인만 입어놓은 것 같아.
이걸로 보내주래.
언제? 너무 타미.
그냥 이런 거, 그냥 이런 거. 그냥 이런 거.
리바이스.
너무
이건, 이거는 진짜 편해. 내가 이거 신어봤잖아. 이건 진짜 편해.
어, 그래. 스케치. 이거? 한 짝을 여기다 놓고 서브웨이.
판다 익스프레스.
한 달. 저 일 인분인데 뭐.
하프에나
콜라는 처음에 zero sugar 줄 거냐 물어보길래 no full sugar.
면은 생각보다 별로 약간 빵, 빵 같은.
좀 괜찮? 말랐어. 이거 먹어봤어?
고기랑 김치가 필요해. 뭐래?
이 정도는 다 읽을 줄 아시죠?
<laughs> 이거 길어. 이렇게 해야 돼? 인정이 좀 없네. <laughs> 왜 하나, 메뉴 하나 있으니까 <laughs> 한 명만 먹을 수 있어.
나 안 먹을게.
근데 뭔가 느낌이 일본 카페 느낌이 나.
한국에, 이거 한국, 한국인 아시아 느낌이야, 뭔가.
한국은 이런 감성이 없는 이런 데는 안 만들어.
그렇지.
귀여운 마늘 그거 있잖아.
라떼 싫어하고.
맛있는데? 디저트 카페라기에는 조금 <laughs> 맛이.
이게 뭔지라 하고 있는 거야.
와, 좋다. 아, 너무 좋다. 이불 가느라고 어쩔 수 없었나 보지.
그런가?
왜 힘들지?